우리가 지난 시간 말씀, 긴 말씀을 묵상했는데 간단하게 정리하면 천년이라고 하는 이 단어는 문자적인 기간이 아니라 주님의 초림에서부터 재림까지의 전 과정을 의미하는 상징적인 기간이라고 배웠습니다. 그래서 천년 왕국은 주님께서 초림으로 오셔서 주님의 몸된 교회를 통해서 지금도 이 땅을 통치하시고 주님이 다시 오시는 날 주님의 통치가 완성되는 줄로 믿습니다. 오늘 이어지는 4절과 5절 말씀도 굉장히 난해한데 이것을 간단하게 요약하면 이렇게 말할 수 있습니다. 살아서 그리스도로 더불어 천년 동안 왕노릇하는 자들이 있고요. 그 천년이 차기까지 살지 못하는 그 나머지 죽은 자들이 있다는 겁니다. 살아서 그리스도로 더불어 천년 동안 왕노릇하는 자들, 한마디로 말하면 어떤 사람들이냐? 산자들입니다. 산자들. 그리고 천년이 차기까지 살지 못하는 그 나머지 죽은 자들은 누구냐? 죽은 자들입니다. 우리가 사도신경에서 주님이 다시 오실 때 누구를 심판하신다고 그럽니까? 저리로서 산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신다 그러잖아요. 그 심판을 말하는 겁니다. 마태복음 25장에 보면 인자가 자기 영광으로 오실 때 모든 천사와 함께 오실 때 영광의 보좌에 앉으셔서 어떤 일을 합니까? 영생에 들어갈 자는 오른편 양의 편에 서게 하고, 그리고 왼편에 있는 염소는 어디에 들어가요? 영벌에 들어갈 것을 구분하잖아요. 그것과 마찬가지입니다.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시는 장면입니다. 이 산자를 뭐라 그러냐? 살아서 그리스도로 더불어 천년 동안 왕노릇하는 자들이고, 죽은 자는 누구냐? 그 천년이 차기까지 살지 못하는 그 나머지 죽은 자들이다. 이렇게 이해하시면 됩니다. 여기서 말하는 산자와 죽은 자는 우리가 육체적인 생물학적으로 생사를 구분하는 게 아닙니다. 살아있다, 숨쉬고 산다는 얘기가 아니고 죽었다, 장례식을 치르고 땅속에 들어갔다, 이런 의미가 아닙니다. 여기서 말하는 산자는 누구냐? 오늘 본문 말씀에 따르면 예수의 증거와 하나님의 말씀을 인하여 목배임을 받은 자들의 영혼들과 또 짐승과 그의 우상에게 경배하지도 아니하고 이마와 손에 그 표를 받지 아니한 자들, 그들이 산자라는 거예요. 하나님 안에서 산자. 그 반면에 죽은 자는 누구냐? 예수의 증거와 하나님의 말씀을 인하여 목배임을 받지 않았던 배교자들을 말합니다. 짐승과 그 우상에게 경배한 우상숭배자들입니다. 이마와 손에 짐승의 표를 받은 자들, 그들이 바로 영적으로 죽은 자들이라는 겁니다. 그들을 심판을 오시겠다는 거예요. 다시 설명하면 산자는 주님 안에서 죽은 자들입니다. 십자가를 지고 순교한 사람들. 그들을 산자라고 합니다. 사도 바울의 고백에 따르면 나는 죽고 예수로 산 자들입니다. 그 사람들이 산 자들이에요. 죽은 자는 누구냐? 살았다는 이름은 있으나 실상은 죽은 자들을 말합니다. 생사 구분이 아니에요. 영적으로 산 자와 영적으로 죽은 자를 심판하시겠다는 겁니다. 누가 산 자입니까? 믿음을 지키고 순교하고 우상에게 절하지 않고 입맞지 않고 오직 하나님의 믿음을 지킨 신실한 믿음의 순교자들이 산 자고, 우상에게 절하고 짐승의 표를 받고 하나님을 배교했던 사람들은 살았다는 이름은 있으나 죽은 자라는 겁니다. 주님께서 다시 오실 때 이것을 심판하시는 줄로 믿습니다. 요한복음 12장 25절 말씀으로 얘기하면 이렇게 말할 수 있습니다. 한 알의 밀알이 땅에 떨어져 죽으면 많은 열매를 맺으리라 그러시잖아요. 그러면서 말씀이 이렇게 이어집니다. 자기 생명을 사랑하는 자는 잃어버릴 것이요, 이 세상에서 자기 생명을 미워하는 자는, 따라해 볼까요? 영생하도록 보존하리라. 아멘. 그래서 산 자는 어떻게 되는 겁니까? 오른편에 있는 양처럼 영생하도록 보존하게 되고, 죽은 자는 어떻게 됩니까? 주님의 심판의 날 영벌하는 지옥 불못에 떨어지게 될 거다. 그 말씀을 전하고 있는 거예요. 우리가 다 알고 믿고 있는 말씀을 다시 한번 증거하고 있는 겁니다. 이는 첫째 부활이라 이렇게 말합니다. 첫째 부활이란 말이 나와요. 뭐가 첫째 부활이라는 겁니까? 주님 안에서 죽은 자들이 주님과 더불어 왕노릇하는 것을 가리켜서 그걸 뭐라고 그런다는 겁니까? 그게 첫째 부활이라는 거예요. 자, 이게 무슨 의미냐? 이 첫째 부활이라는 말을 이해하기 위해서는 이 부활에 대해서 먼저 생각해 봐야 됩니다. 부활. 사두개인하고 예수님하고의 부활에 대한 논쟁이 벌어지는데 이 사두개인들은 부활을 믿지 않았습니다. 이 사두개인들이 부활을 믿지 않은 이유는 이 부활을 어떻게 생각했냐면 육체가 재생되는 거라고 오해했습니다. 마가복음 12장 24절로 27절, 예수께서 가라사대 너희가 성경도 하나님의 능력도 알지 못함으로 오해함이 아니냐? 사람이 죽은 자 가운데서 살아날 때에는 장가도 아니가고 시집도 아니가고 하늘에 있는 천사들과 같으니라. 죽은 자에 살아난다는 것은 의논할진대 너희가 모세의 책 중 가시나무 떨기에 관한 글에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나는 아브라함의 하나님이요 이삭의 하나님이요 야곱의 하나님이로라 하신 말씀을 읽어보지 못하였느냐? 하나님은 죽은 자의 하나님이 아니시요 산 자의 하나님이시라. 너희가 크게 오해하였도다. 죽은 자 가운데서 살아날 때에는 뭐와 같다는 겁니까? 천사와 같다는 거예요.
우리가 지금 생각하는 이 몸뚱이가, 육체가 재생하는 게 아니라는 겁니다. 아브라함의 하나님, 이삭의 하나님, 야곱의 하나님이란 말은 죽은 자의 하나님이 아니고 산 자의 하나님이시다 그러잖아요. 우리가 아까 죽은 자 산 자 배웠죠? 사두개인에게 말씀하신 예수님의 부활에 대한 가르침은 아브라함과 이삭의 야곱의 육신은 어떻게 됐습니까? 살아있습니까? 죽었습니까? 죽었잖아요. 그들의 육신은 이미 죽었지만 하나님 안에서 영원한 생명을 누리고 있는 산자들이라는 겁니다. 그 사람들은. 주님의 부활은 그와 같다는 거예요. 죽은 자와 산자 배웠잖아요. 누가 산자라 그랬습니까? 주님 안에서 죽은 자들. 그 말씀대로 순종하며 준행했던 사람들이 육신은 죽었지만 하나님 안에서 산자들인 줄로 믿습니다. 그것을 부활의 의미라고 주님께서 가르쳐 주시는 거예요. 오늘날 많은 사람들이 대부분이 그래요. 몸의 부활을 믿는다고 하면 이 사두개인처럼 믿어요. 부활에 대해서 오해합니다. 우리가 죽으면 땅속에 죽어서 몸이 다 썩은 게 주님이 재림하시는 날 벌떡 일어나는 줄 알아요. 그럼 화장한 사람은 어떻게 되겠습니까? 불타올랐던 게 막 모여가지고 그 몸뚱아리가 살아나겠습니까? 그래서 실제로 기독교에서는 화장을 안 하고 매장을 해야 된다고 오랫동안 가르쳐 왔어요. 무에서 유를 창조하신 하나님께서 우리의 썩어진 몸도 다시 부활하게 하시는 줄로 믿습니다. 왜냐하면 그 몸은 우리의 육체적인 재생이 아니고 천사와 같은 신령한 몸으로 부활하는 것이기 때문입니다. 하나님 안에서 사는 거예요. 몸이 다시 산다는 건 불로장생 썩지 않고 산다는 게 아니라는 겁니다. 그런 부활을 생각했던 사두개인들은 부활을 믿지 못했던 거고 그들에게 주님께서 참된 부활의 의미를 증거하고 계십니다. 결론적으로 얘기하면 죽음으로 산 자들을 말합니다. 죽음으로 산 자가 누굽니까? 순교자들이잖아요. 하나님의 밀알로 썩어진 사람들. 하나님은 그들의 하나님이고 그 부활을 증거하는 겁니다. 자, 그렇게 보면 첫째 부활은 무슨 뜻이냐? 부활의 첫 열매 되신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을 가리킵니다. 고린도전서 15장 20절은 이렇게 말합니다. 그러나 이제 그리스도께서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 잠자는 자들의 첫 열매가 되셨도다. 그래서 여기서 말하는 첫째 부활은 누구의 부활이냐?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을 증거합니다. 어떻게 부활하셨어요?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사흘 만에 부활하셨잖아요. 그 부활이 첫째 부활입니다. 첫째 부활에 참여한 자는 복이 있도다 그러잖아요. 첫째 부활에 참여한다는 건 무슨 얘기겠습니까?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와 부활에 참여한 사람이란 뜻입니다. 예수님처럼 십자가를 지고 죽은 사람들, 말씀대로 살다가 죽은 사람들, 그들이 누굽니까?
순교자들이잖아요. 순교자. 초대교회 로마 제국의 박해 속에서 죽어갔던 믿음의 선배들은 순교했잖아요. 그들이 바로 첫째 부활에 참여한 자들입니다. 주님의 십자가와 고난에 동참해서 죽기까지 주님을 따른 자들이 누리는 부활의 영광을 나타내고 있습니다. 한마디로 이 첫째 부활에 참여한 자는 누구냐? 순교자들입니다. 순교자들. 그들은 첫째 부활에 참여한 자들인 줄로 믿습니다. 이 몸의 부활이라는 말을 육체가 재생되는 게 아니라고 그랬죠. 이건 제 얘기가 아니라 예수님께서 사두개인과 논쟁에서 육체가 재생되는 게 아니라 그랬잖아요. 근데 왜 몸의 부활이라 그러냐? 이 몸의 부활에 대해서 사도 바울은 이렇게 말합니다. 고린도전서 15장 44절. 육의 몸으로 심고 신령한 몸으로 다시 사나니 육의 몸이 있은즉 또 신령한 몸이 있느니라. 신령한 몸을 아까 예수님 뭐라고 그러셨어요? 천사들과 같다 그랬잖아요. 몸의 부활은 썩어질 육체가 재생되는 것이 아니고 썩지 않는 신령한 몸으로 변화되는 것을 말하는 겁니다. 고린도서 15장 51절은 이렇게 이어집니다. 보라, 내가 너희에게 비밀을 말하노니 우리가 다 잠잘 것이 아니요 마지막 나팔의 순식간에 홀연히 다 변화하리니 이 썩을 것이 불갑을 썩지 아니할 것을 입겠고 죽을 것이 죽지 아니함을 입으리로다. 마지막 주님이 오실 때 우리가 부활하는 것은 시체가 벌떡 일어나가지고 몸이 다시 재생되는 그런 부활이 아니고 신령한 몸으로 변화되는 것인 줄로 믿습니다. 그게 성경이 말하는 부활신앙이에요. 이 부활은 지금은 우리가 알 수 없고 측량할 수 없지만 비로소 그날에 확실하게 알게 되는 하나님께 속한 신비인 줄로 믿습니다. 이 사도 바울이 전하는 부활신앙의 결론은 고린도서 15장 57절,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우리에게 이김을 주시는 하나님께 감사하노니 그러므로 내 사랑하는 형제들아 견고하며 흔들리지 말며 항상 주의 일에 힘쓰는 자가 되라. 이는 너희의 수고가 주 안에서 헛되지 않은 줄 앎이니라. 사도 바울이 부활에서 쭉 얘기한 다음에 결론이 뭡니까? 그러므로 그 신령한 몸의 부활이 있으니까 마지막 날에 나타날 의의 최후 승리를 믿고 오늘 어떠한 박해와 고난이 있어도 견고하고 흔들리지 말며 항상 주의 일에 힘쓰는 삶을 살라는 겁니다. 이 육체적인 몸이 썩어 없어진다고 해서 낙심하지 말고 신령한 몸으로 썩지 않을 것으로 입을 부활의 영광이 있으니 부활신앙을 가지고 오늘을 믿음 안에서 승리하는 삶을 살라는 겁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이 전하는 부활의 메시지는 뭐냐? 의의 최후 승리입니다. 승리. 하나님 말씀대로 순종하면 하나님께서 반드시 승리하게 하시고 부활하게 하시고 영광스럽게 하실 줄 믿습니다. 그 믿음으로 살라는 거예요.
사두개인처럼 오해합니다. 성경도 모르고 하나님도 몰라서 그래요. 그 부활의 진정한 메시지를 모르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 메시지는 뭡니까? 의의 최후 승리를 믿는 겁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부활하게 하신 주님께서 나도 그 말씀대로 순종하며 그 뜻대로 살면 이 땅에서 썩어주고 죽어지지만 주님의 심판하시는 날 신령한 몸으로 거룩하게 변화되어 부활하게 될 것이다. 할렐루야. 이 믿음으로 사는 사람은 두려운 게 없어요. 죽음도 안 두려워요. 실패해도 낙심하지 않아요. 모든 것이 다 끝나는 절망의 순간에도 하나님의 승리를 믿고 그 믿음의 길을 견고하고 흔들리지 않고 항상 주의 일을 힘쓰며 가게 되는 줄로 믿습니다. 그게 부활 신앙이에요. 이 첫째 부활에 참여하는 자는 어떻다는 겁니까? 복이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초대교회 성도들은 지난 주일에 배운 것처럼 순교하는 것을 가장 큰 축복으로 여겼어요. 왜 그렇습니까? 그게 어디에 참여하는 거예요? 첫째 부활에 참여하는 거니까. 부활의 믿음이 있는 사람은 이 순교가 고통스럽고 두렵지만 그 부활에 참여하는 것을 가장 큰 축복으로 여겼던 겁니다. 그리고 그게 거룩한 겁니다. 아무나 그렇게 못하는 거예요. 우리 감리교회에도 순교자가 한 분 계시죠? 최인규 권사님이라고. 그분을 위해서 지금도 기념사업회도 있고 순교자 기념 예배도 드리는데, 바꿔서 말하면 일제시대에 기독교인이 얼마나 많았습니까? 목사님도 많았고. 그런데 순교자는 딱 한 사람이에요. 아무나 순교를 못합니다. 네. 순교자 최인규 권사님, 최초의 평신도 순교자입니다. 그 순교자들의 믿음은 복이 있고 거룩하다는 겁니다. 첫째 부활에 참여하는 자는 누구라고 배웠습니까? 그리스도의 십자가와 부활에 실제로 참여하는 자들, 극심한 박해 가운데서도 내 몫에 된 십자가를 지고 죽기까지 주님을 따른 순교자들이라고 배웠습니다. 예수님의 정상은 십자가 꼭대기 위였습니다. 주님을 따르는 제자들이 올라가야 될 정상도 십자가 위입니다. 초대교회 성도들은 최고의 영광을 예수님을 쫓아 십자가를 지고 죽음을 맞이하는 순교였습니다. 한마디로 예수님처럼 죽는 거였어요. 그 이유는 십자가가 끝이 아니라 십자가 후에 부활이 있다는 사실을 믿었기 때문입니다. 십자가에서 죽으신 예수님을 부활하게 하시고 승리하게 하신 하나님께서 우리도 죽기까지 말씀대로 순종하고 십자가를 지고 주님을 따르면 마침내 승리하게 하시고 영광스럽게 하시고 부활하게 하실 것을 믿기 때문입니다. 십자가에 죽으신 예수님을 부활하게 하시고 승리하게 하신 하나님께서 우리도 십자가를 지고 주님을 따르면 승리하게 하시고 영광스럽게 하실 것을 믿는 것. 이것이 기독교가 전하는 십자가와 부활의 믿음입니다. 오늘 말씀은 그런 맥락에서 보면 십자가와 부활의 믿음으로 산 자들이 누릴 영광과 승리를 증거하고 있습니다. 첫째 부활에 참여한 대표적인 인물은 사도 바울입니다. 갈라디아서 2장 20절, 내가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혔나니 이제는 내가 산 것이 아니요 오직 내 안에 그리스도가 사신 것이라. 이제 내가 육체 가운데 사는 것은 나를 사랑하사 나를 위하여 자기 몸을 버리신 하나님의 아들을 믿는 믿음 안에서 사는 것이라. 나는 죽고 주님 안에서 사는 겁니다. 그렇게 산 자들을 심판하러 오신다는 거예요. 심판은 그걸 심판하시는 거예요. 교회 잘 다녔는지 교회 안 다녔는지 이거 심판하시는 게 아니고요. 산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그래서 이 첫째 부활에 참여한 자들은 순교자들 뿐만 아니라 사도 바울처럼 주님 안에서 죽고 주님 안에서 산 자들 말씀 앞에서 순종하는 거예요. 죽기까지. 그 믿음으로 사는 자들을 증거하는 줄로 믿습니다. 이어지는 말씀에 보니까 이들이 누릴 영광이 또 하나가 있는데 둘째 사망이 그들을 다스리는 권세가 없다. 첫째 사망이 육체적인 죽음이라면 둘째 사망은 하나님의 심판대 앞에서 영원한 형벌에 놓이는 불못에 들어가는 영적인 사망을 말합니다. 20장 14절 사망과 음부도 불못에 던지우니 이것은 둘째 사망 곧 불못이라. 15절 누구든지 생명책에 기록되지 못한 자는 불못에 던지우리라. 성경은 사람은 두 번 태어나고 두 번 죽는다 그래요. 첫 번째 출생은 육체적인 출생이에요. 부모님의 육신의 자녀로 태어나는 거. 두 번째 출생은 뭡니까? 하나님의 자녀로 거듭나는 겁니다. 거듭남. 중생이라고 그러는데 하나님의 자녀로 태어나는 거예요. 이게 두 번째 출생입니다. 그렇다면 첫째 사망은 어떤 사망이겠습니까? 육체적인 죽음. 그럼 둘째 사망은 뭐겠습니까? 영적인 죽음, 심판이죠. 이 첫째 부활에 참여한 자는 둘째 사망이 그들을 다스리는 권세가 없다는 겁니다. 그래서 첫째 부활에 참여한 사람들은 둘째 사망의 심판을 받지 않고 영생에 들어가게 되는 줄로 믿습니다. 사도신경으로 바꾸면 몸이 다시 사는 것은 의의 최후 승리의 부활을 믿는 거고 영원히 사는 것은 영생을 믿는 것인 줄로 믿습니다. 이 첫째 부활에 참여한 순교자들은 천년 동안 주님께서 재림하셔서 심판하시는 그날까지 주님의 몸된 교회 안에서 믿음의 본보기가 되어서 순교자로 추앙을 받으며 주님과 함께 다스리는 영광을 누리게 될 것을 증거하는 겁니다. 최인규 권사님 같이 된다는 거예요. 메시지 성경으로 정리해 볼게요. 이것이 첫째 부활입니다. 여기에 포함된 사람들은 참으로 복되고 참으로 거룩한 사람들입니다. 그들에게는 둘째 죽음이 없습니다. 그들은 하나님과 그리스도의 제사장들입니다. 그들은 천년 동안 그분과 함께 다스릴 것입니다. 7절 8절. 천년이 참회라는 말은 이 천년은 문자적인 기간이 아니라고 그랬습니다. 주님의 초림부터 주님이 다시 오시는 재림까지의 상징적인 기간을 나타낸다고 배웠습니다. 그래서 천년이 기한이 다했다는 말은 주님의 재림, 하나님의 심판때가 열리고 하나님의 통치가 완성되는 때를 가리킵니다. 그런 맥락에서 보면 여기 나오는 곡과 마곡의 전쟁은 주님이 다시 오시기 전, 바로 직전, 재림하시기 전에 벌어질 사건을 가리킵니다. 곡과 마곡은 누구냐? 선지자 에스겔이 이 전쟁을 예고했습니다. 에스겔 38장에 보면 마곡 왕 곡이 북방 군대를 인솔하여 이스라엘을 공격했지만 하나님의 권능으로 멸망하게 될 것을 예언했습니다. 그래서 여기서 말하는 이 곡과 마곡은 유사 이래로 하나님의 택하신 백성을 대적하고 위협했던 이방인의 모든 이방 세력들, 우리가 성경에 많이 배웠죠? 애굽, 바벨론, 아수르, 로마 제국 다 포함되는 겁니다. 그들이 곡과 마곡의 전쟁을 일으키는 겁니다. 또 그들처럼 세상의 종말의 순간에도 하나님을 대적할 적그리스도와 그 추종 세력들을 가리키고 있는 줄로 믿습니다. 이 말씀은 새로운 사건이 아니고 이미 앞에서 기록된 말씀입니다. 계시록 16장 16절에 아마겟돈 전쟁 기억하시죠? 이 아마겟돈 전쟁처럼 하나님의 통치와 하나님의 통치를 대적하는 적그리스도와의 싸움, 그 전쟁을 곡과 마곡의 전쟁이다, 이렇게 말하고 있는 겁니다. 그들을 절대적인 주님의 권능으로 모든 대적을 물리치시고 주님의 존귀한 백성들을 마침내 구원해 주실 겁니다. 그것을 거듭 다시 한번 말하고 있는 거예요. 9절로 10절.
성도들의 진과 사랑하시는 성을 두르매 이렇게 나오는데, 지금까지 살펴본 유사이래로 벌어진 모든 핍박과 장차 벌어질 주님의 교회와 교회에 속한 성도들을 핍박할 모든 박해를 뜻합니다. 사단의 세력들이 끊임없이 교회를 공격하잖아요. 그죠? 과거에도 있었고 현재에도 있고 미래에도 나타나게 될 줄로 믿습니다. 하늘에서 불이 내려와 저희를 소멸하고 이렇게 말하는데, 이 말씀도 새로운 사건이 아니라 앞에서 우리가 살펴본 하나님을 대적하던 이들에게 하나님께서 어떤 재앙을 내리셨습니까? 일곱인, 일곱 나팔, 일곱 대접을 통해서 불을 내려서 그들을 소멸하셨잖아요. 바벨론도 불로 심판하셨잖아요. 그 모든 사건을 통칭해서 가리키고 있는 겁니다. 또 저희를 미혹하는 마귀가 불과 유황못에 던지우니 거기는 거짓 선지자도 있어 세세토록 밤낮 괴로움을 받으리라. 이 말씀도 앞에서 살펴본 17장과 18장에 나오는 큰 음녀 바벨론과 큰 성 바벨론도 동일한 최후를 당합니다. 그렇죠? 불과 유황못에 던져지고 밤낮 괴로움을 받게 될 거다고 우리가 이미 살펴봤어요. 그 말씀을 다시 한번 재확인하고 있는 겁니다. 자, 여기서부터가 중요한데, 그러면 오늘 말씀 이 요한계시록 20장은 왜 이와 같이 앞에서 언급한 모든 심판을 간단하게 요약해서 또다시 반복하고 있는 것인가? 그 이유가 뭐냐는 겁니다. 적그리스도와 그의 추종자들은 이 세상에서 멸망으로 끝난다고 배웠잖아요. 하나님이 심판하셔가지고. 그것으로 끝나는 것뿐만 아니라 이제 이어지는 20장 11절부터 15절 하나님의 심판대가 열리고 그 심판에서 둘째 사망으로 영벌에 놓이는 장면이 나오잖아요. 그걸 증거하기 위해서 이거 말하는 겁니다. 이 땅에서 이들은 심판받는 것뿐만 아니라 지금까지는 그 심판을 말하는데 최후의 심판은 어디서 받는다는 겁니까? 하나님의 심판대에서 영벌에 놓이게 된다는 거예요. 이 땅에서도 심판을 받고 의의 최후 승리로 그리스도인들이 승리하지만 거기서 끝나는 게 아니라 진짜 승리는 하나님의 심판대 앞에서 결정되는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지금 이 앞에 이 말씀들을 쭉 기록하고 있는 겁니다. 하나님을 대적하던 적그리스도와 그의 추종자들에 대한 심판은 세상에서 멸망하는 것으로 끝나는 게 아니라 하나님의 심판대 앞에서 영원히 타는 불못에 던져지게 될 것이라는 겁니다. 주님이 재림하실 때 세상을 심판하시는데 이 심판은 땅에서도 심판하시고, 그래서 의인들은 어떻게 하십니까? 의의 최후 승리로 순교자들을 승리하게 하시잖아요. 영광스럽게 하시잖아요. 이거로 끝나는 게 아니고 진짜 심판은 어디서 벌어진다?
하나님의 심판대 앞에서 벌어진다는 겁니다. 이 사실을 증거하기 위해서 사전 설명을 앞에 한 거예요. 그리고 이제 이어지는 11절부터 15절까지 이 20장 전반부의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의 보좌에서 벌어지는 마지막 심판을 증거하는 겁니다. 영생과 영벌에 놓여있는 심판. 그 전반부 말씀은 새로운 비전이 아니라 이어지는 일명 백보좌 심판이라고 그래요. 흰보좌. 흰보좌가 열리거든요. 하나님의 심판대. 생명책에 기록된 대로 심판하시는 겁니다. 영생인가 영벌인가. 그 심판대 앞에 부끄럽지 않은 삶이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이 땅에서는 최후의 승리를 못할 수도 있어요. 이 땅에서는 못 이길 수도 있어요. 진짜 심판은 어디서 벌어집니까? 하나님의 심판대 앞에서 벌어지는 거예요. 그 믿음으로 승리하는 저와 여러분들이 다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